우리가 몇 개월 전부터 계속 스프레드 매매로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을 계속 유튜브에다가 올리고 있는데 이제 뭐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계속 해봐야 뭐 수익 나는 건 뻔한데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 지금 청산할 세트가 이건데 이건데 지금 뭐 한 구십만 원 정도 나 있나요? 요 세트는 아직까지 청산할 때가 안 됐고 지금 이 세트입니다. 유로 호주. 지금 보니까 이십팔 일 열여덟 시 삼십 분이잖아요. 어제, 어제 저녁에 진입한 겁니다. 어제 저녁에 진입했다가 지금 이제 오늘 아침에 청산하려고 하는 상황인데, 뭐 아무튼 많은 분들이 이런 매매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공부하셔가지고 좀 편안한 마음으로 수익을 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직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이 절대 다수일 테니까 좀 많이 아시면 좋겠어요. 워낙에 뭐 홍보를 안 해가지고 어떻게 운 좋게 이제 예지사모로 찾아오신 분들은 이것을 공부해가지고 매번 편안하게 수익을 내시는데 자관 많은 분들이 알게 됐으면 좋겠어요. 자, 청산합니다. 요거 두 개. 자, 유로, 유로 청산, 호주 청산. 자, 이렇게 두 개 청산됐고 수익이 구십사만 원 나왔네요. 우리 또 회원님들도 지금 열심히 청산하고 계실 텐데 이따가 또 같이 회원님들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증권사에서 시스템에 에러가 있어가지고 동시에 청산을 못했어요. 그래서 보면 여기 아홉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시간이 많이 차이가 나죠. 시스템에 좀 문제가 있었어요. 다들 에러 나서 일부는 여기 기록도 못하고 일부만 이렇게 지금 기록이 됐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청산해 가지고 수입이 좀 많네요. 그죠? 백사십일만 원, 백칠십육만 원, 이백십이만 원, 백십육만 원, 백삼십사만 원, 팔십구만 원, 칠십일만 원, 칠십구만 원, 칠십오만 원 여기까지네요. 금액의 차이가 많이 나죠. 제가 청산할 때만 해도 팔십만 원, 구십만 원 그 부근이었는데 뒤로 가면서 더 이격이 줄어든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가면서는 이제 수익이 많이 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거의 몇 달 동안 지금 계속 스프레드 매매 결과를 올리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스프레드 매매가 특별히 무슨 뭐 진입의 노하우라든지 청산의 노하우라든지 뭐 그런 거가 필요 없죠. 그냥 기회 왔을 때 같이 진입하고 같이 청산하고 그러면 되니까. 그러니까 뭐 수입도 비슷하게 나오고 그렇죠. 물론 이제 스프레드 매매도 방향이 반대로 갈 때는 이제 좀 기술이 필요하겠죠. 뭐 그 정도만 연습하면 스프레드 매매는 정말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매매 기술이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이 매매법을 공부해서 편안하게 돈을 좀 벌으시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게 소문이 나서 많이 찾아와서 공부하는 뭐 그런 시기가 언젠가는 오겠죠. 지금은 뭐 조용히 그냥 아는 사람들만 와서 보고 하고 있는 중인데, 많은 분들이 와서 혜택을 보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만 보지 마시고 주변에 불쌍한 이웃들을 위해서 열심히 소문도 내고 홍보 좀 해주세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